주소.
안 돼.
옮기면 안 돼.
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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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든 먹겠지 뭐.
저
그 시큼도 별일 있겠어?
아이, 별일 있어. 아, 이게 이게 거창 닭 이게 거창 닭강정이라고?
지금 맛있다. 응.
수야, 이거 똑바로 피.
온다고 지금?
응?
똑바로 피.
지금 온다고.
응.
가져래, 가져.
금방 온다. 오면은.
그럼 빨리 오요.
오면 같이 하자.
응.
같이 해요.
저 이거 정보 오늘 완료하고.
수야, 음식 오늘 뿌리면 안 된대.
어.
이제 꽁지
할머니 좋아한대.
큰일 났네.
그 중간에 그냥
자, 어머니 아버지 산소.
돼지가 막.
그냥 그냥 붙이면 냄새 쏟아버려.
이거 좋아하는 것도 있어.
포도 껍질도 먹나?
응. 포, 포돌도 안 돼.
닭발에다가 어?
아, 그래요?
포도 껍질도 뿌리지 마.
다 피놓고 먹어.
껍질 뿌리지 마.
예.
여기 쑥 있는 거 싹 뽑았다.
사람들이 지렁이를 좋아해.
어? 지렁이요?
그러니까 술분만 산소 옆에 옆에 시집하는 것이 지렁이 물라고 시집하는 거야.
내가 재밌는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 해줄까?
소주는 날라가서 괜찮잖아.
아니야.
<clears throat> 성수가 오늘 여기 와서 한 게 잔디 이렇게 몇 번 손으로 때리다가 삽 가지고 두드리니까 삽으로 한 열 번 두드리고 아, 혈 아파 해갖고 <laughs> 차에 가서 쉬, 여태까지 쉬었다가 다 끝나니까 올라오는 거야 이제.
어.
야,
어, 오늘 할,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이제 그 내가 할게요 할 시간인데 나이가.
응? 응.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이제 해.
야, 혈, 야, 혈압이 그렇게 안 좋아?
여기 있잖아요.
<laughs>
아, 약을 안 먹고 와서.
그래?
아, 아까 전에 이걸 해야 되는데. 해볼까?
우도산.
또 써야 되네.
내가 보기 전에 깨지 마.
뭘? 경찰이 오면 깨라 그래라.
오빠 그 차 이 못 올랐던데 그 좋은 차.
그러게. 아니 저까지는
산타페라니까?
어?
오잖아.
산타페 끌고 온다고.
산타페?
뭐 좋은 좋은
야, 여기 박우산은 안 보이네.
산타페 아니었잖아.
아, 한주 지거 그 경고등 들어와가지고
그, 그 싸.
응.
산타페 끌고 온대. 애, 애도, 애도 있고 그래서.
왜 좋다?
요번에, 새- 요번에 새로 산 거 그거?
근데 뭐란지 알아?
어?
엄마, 할머니, 친구, 친구 왔어요. 친구도 그, 저, 포켓 뭐, 안 돼요? 이래 물어봐. 몰라, 얘기하면 안 돼.
성수야, 요거, 요거, 그 유튜브에 쇼츠로 해갖고 올려야 되겠다.
걔는 아직 몰라.
내가 보, 보내줘야 되겠는데?
알지.
이것 좀 올리지 마라. 올리, 오늘 올리는 순간에.
은지도 몰랐는데, 미천 애들이 얘기가.
뭐, 잡아, 손을 뽑아야 유튜브 올리는 거지.
영화. 그 올라가면은 빵 해가지고 택배로 보내야지.
저래가지고 이제 뽑는 것까지.
오늘 여기 가시나무를 내가 다 뽑았는데 얼마나 힘든지 한번 느껴보십시오.
빵 없어서. 오나.
형, 그, 그걸로 하는 거 아니야.
오호.
아직 출발 안 했을 거 아니야.
누구?
거꾸로, 거꾸로.
혜진이나.
아유, 크다. 거꾸로, 거꾸로.
이 산소로 올라오라 해야 되는. 이쪽으로 올라와 해야 돼.
안 돼, 이거.
위로 올라가 있어.
그래서 못 빼. 그래요?
아까, 아까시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저
예?
응. 뜬다, 떴다.
아까지 말해.
여기 흙 뛴다고.
깜짝해.
아이고. 내가 해줄게. 기다려봐.
아니 빗방울 뜬다.
기다려봐요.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줄게. 아, 영상을 딱 찍으면서 해줘야 되겠네.
같은데.
가르쳐줘야지. 어떻게 하는지.
아니, 진짜 나이 먹으니까 저 삼촌하고 왜 이리 많이 닮았대, 둘이.
나가자, 나마자.
<laughs>
누가? 나도, 나도 뭐,
머리도 그래 또 짧게 잘라놨네.
아니, 닮았어, 그지?
나, 나 모자 벗으면 또 큰형하고 비슷하게 닮았다고 그러더라.
나이도.
동창이는 술 끊어가 이제 이래, 이래. 이래, 이래,
오.
오!
이래, 이래.
오.
역시, 역시 늙, 늙은이보다 좀 어리다.
오! 역시.
<laughs> 힘은 세네.
아이고야.
에이, 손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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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버려주세요.
잘 뺐네.
이거 하나 더 캐.
하나 더 캐래.
못 듣는 거 아니야, 아버지?
끝났지 뭐.
나 아빠 못 왔다.
포기해요. 포기해요.
근데?
아니야. 그래, 나와요, 나와요. 이건 이쪽으로 뻗었으니까.
그냥 물 좀 부줘.
여기 없는데? 없어, 저, 저 새끼 뿌려.
잠깐만.
장갑 안 꼈어?
응, 치킨 맛있다.
엄한, 엄한 데 파나?
됐다 이제.
<laughs> 지금 자르면서, 아이고.
잡아채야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얘도, 얘가 또, 한 사, 사, 오 년 뒤에 자라겠지. 그럼 그때 또 뽑아주면 되지 뭐.
그래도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
아, 옆으로 어떻게 해라.
이거 많어.
삼촌은 많이 안 파졌네.
어디?
하지 마, 그냥.
응, 날아간다.
하지 마.
하나만 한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려면 이렇게 해야지.
날아간다요. 이렇게.
저, 몇 개 잘랐어.
맞냐고.
아, 코 아파.
그건 진짜 뿌리가 옆으로.
한 옆으로 가네.
이거 하나 있어, 여기. 예?
타다.
엄마 비 온다.
빨리 하고 가자.
비바람이가?
비바람 같다.
어.
와 왔다.
어?
왔어 왔어.
뭐가 와?
어서 와.
야, 이거 끝나니까 오고.
아, 제대로 머리 썼는데.
하나, 둘.
하늘이잖아.
하나, 둘.
하늘이잖아. 빨리 와요.
아이고, 씨.
어?
아유, 씨.
아니, 왜 여주 휴게소로 갔어? 어?
아, 이게 갔다가 차가 글로 가래.
왜 글로 가, 아시?
이리 와야지.
밀려.
아니야, 이리 와.
저 잔디에 가려고.
이리 와.
어제 저리 밑으로 가잖아. 많이 컸네. 응?
어서 오셔.
아들,
비닐루팅이 나온다.
예?
자연인이 왔어요.
여기 캐려면 이거 캐야 돼.
이건 뭐.
여기 하나 있어. 이게 산소에 바로 간다고.
고생하셨네요.
어떤 거 캔다고?
저기는 잔치고 여기 오면 친다고 지금 안 친 거 있어.
자, 다시 갑시다.
아이고, 풀이 엉망진창으로 있어. 아,
풀 하나도 없구만 뭘 풀 있어요.
이야, 엉망이야.
아, 삼촌하고 둘이 바로 오고
그건 됐어. 그건 됐어. 여기, 여기 없어.
예.
저희 저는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닦는 게 아니라 그거 봐봐라.
거기 있어.
파재끼라고 파 빠져갖고
왜, 왜 그럴까?
다 오고 우리는 고모하고 장봐 갖고.
이거 옆으로 갔어, 이거. 아니. 같이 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거기 그 안 들어간다니까. 이리 갖고 개 갖고 와.
부끄럼 타네.
보라 아빠 이거 하나 캐. 그래 일했지. 이거 하나 캐면 일한 거야. 어, 이거 아까시야.
아, 소나무 저거 좀 모양 좀 내려고 그랬다. 다 했어, 벌써. 오늘 나무 많이 잘랐어, 저게. 다 잘라냈잖아. 이건 그냥, 이건 깊숙이 파, 깊숙이 박힌 건데, 이거?
와, 소나무도 엄청 컸어요.
많이 잘라낸 거야.
아, 여기, 여기네.
파로.
하면, 거기 저리 들어갈 수 있어. 저, 계속, 계속 따라가면 해라.
저 뿌리 좀 뽑아내.
이렇게 보면 돼.
어, 어서 와.
이렇게. 오, 이랬어, 이랬어. 오늘, 오늘 할 일 다 했네.
어, 이래.
안녕하세요.
어.
어서 와.
안녕하세요, 삼촌.
야.
사장님 인사해야지.
많이 컸네. 아이고, 벌써 이렇게 컸어.
마이 마이. 안녕하세요. 예. 인사해.
몇 살이냐?
사장님 안, 안녕하세요. 빨리.
선생님 몇 살?
수제버.
어, 할매가 누가 할매 왔다. 할매가 나비인데.
응.
어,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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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족들 온 거 알고? 민성아, 빨리 인사해.
야, 씨, 운전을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인성아.
야, 너 절로 왔지? 중부 내륙 타고 왔지?
안녕하세요, 삼촌.
그러니까 막 저리 계속 와서.
어, 밖에
어서 와.
삥삥 돌려.
뭐래? 옛날에 남낭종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인성아.
양평으로만.
미성 키 많이 컸다.
잘된대.
어, 인사를
어?
진집에서, 진집에서 이자로 빠져야지.
잘해야지.
그래 빠지지.
내가 이렇게 키웠나?
진집에서 나와.
이쪽으로 와본 일이 없어.
어, 왜 들어가, 이리 와.
중부내륙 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부끄럼 쑥스럼 탄다. 언제도 쑥스럼 타 이제 안 타지만.
꼼꼼하네.
그러니까 그리
응.
그지?
원래는 이제 배 타고
빨리
벌레 때문에 가만히
내려왔어야
빨리 챙겨.
있어.
되는데.
벌레, 벌레.
비 오기 전에 빨리 빨리 해.
벌레 때문에.
아, 빨리 하자 그러면.
비 온다, 비 온다.
비 오기
어, 빨리 빨리 빨리
벌레 때문에 가만히 있어.
전에 빨리 빨리 하자.
이거 저 빨리 있어. 잠깐 있어. 저 보듬
얘들도 뭐 줘라.
늦게
늦게 와서 뭐 일하는 척 하지 말고 그냥 지내고 맙시다.
신발 벗고.
빗방울 떨어지네.
빨리 나 비 오기 전에.
쑥스럽네.
크네. 어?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말도 안 해요?
그건 나중에 놔요. 제일 나중에.
네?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제일 나중에 놓고. 예. 야,
잔디가 잘 살아서 마음에 들어.
상부터, 상부터 차려놓으면 되지 뭐.
봄에 겨울 지나고 봄에.
아니, 그거 안 올린다는 거 같은데?
올려, 다 온 거.
아, 원래 어떻게 올려요? 이거 어떻게 올려야 돼요?
여기 있잖아.
야, 야, 그거 먹으면 안 된다, 너.
그거 먹어도 돼.
그걸 먹어도 돼.
아니, 아니, 먹어도 돼.
그걸 먹어도 돼, 먹어.
그건, 요거는 그대로 놓고.
했던 거야? 예.
저거는 전부 다 했던 거야.
그럼 뭐 많이 먹어.
<laughs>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어머.
응?
야, 너 몇 살이냐?
이것도, 이것도 몇 살이야?
어? 여기에 상황버섯 없을까? 구지뽕 아니야, 이거?
몇 살입니다 해야지.
차에 실.
형 뒷모습이 나는 자연인이다. 뭐 딱 그 모습인데.
에헤이. 어, 발, 발, 발.
되잖아.
야! 야, 물로 해봐야 돼. 괜찮아, 괜찮아.
놓고 놓자.
이거는
이래 놓지 뭐.
이걸로 할게.
이렇게 위에다가.